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추천하는 신제품은 기가바이트의 이천이십이 게이밍 노트북 십 종입니다. 먼저 Gaming A5 시리즈인데요. 라이젠 파이브와 세븐으로 나뉘고 있고 저장 장치가 일 테라와 일 점 오 테라로 나뉩니다. RTX 삼공육공 그래픽이 장착돼 있으며 티디피 백삼십 와트로 나름 선방한 것 같으나 소음 및 발열은 감안해야 할 듯 하고요. 십오 인치형이지만 키보드는 숫자 패드까지 full size 키보드 배열을 갖고 있습니다. 아이피에스 패널의 디스플레이는 이백사십 헤르츠의 주사율과 삼백 니트의 밝기로 쨍한 화면으로 빠르고 부드러운 게임 플레이가 가능하겠네요. 뒤쪽에 위치한 미니 디피 단자와 에이치디엠아이, C타입의 디피 포트로 세대의 외부 모니터 확장이 가능하고요. 전체적인 느낌으로는 전작 대비 슬림해진 느낌입니다. 다음은 인텔의 십이 세대 아이 세븐 씨피유가 장착된 AORUS 시리즈인데요. 최저 모델은 삼공칠공부터 최고 모델은 삼공팔공 티아이까지 저장 장치와 메모리 등 사양이 제각각 많이 달라요. 거기서 또 십오 인치와 십칠 인치대로 나뉘니 입맛에 맞게 사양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소개하는 제품은 십칠 인치형으로 삼백 니트의 밝기와 삼백육십 헤르츠의 고주사율 디스플레이를 사용하네요. 썬더볼트 및 천삼백만 화소의 아이알 카메라, 안면인식 로그인 기능 등으로 편의성을 높였고요. 전체적으로 사양 빵빵한 아쉬울 거 없는 노트북이 되겠습니다. 배송은 토요일 주문해도 일요일 받아보실 수 있고 다음날이 국경일같이 휴일이어도 배송됩니다. 이 상품의 할인은 물량 소진 시 조기 마감될 수 있으며 가격이나 할인율은 영상 녹화 날짜 기준이라 밤 열두 시 기준으로 변경될 수도 있습니다. 상세 정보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거나 고정 댓글을 참고하세요. 저는 그럼 다른 제품으로 다시 뵐게요. 감사합니다.